유월 이십구일, 유월 이십팔일 저녁에 수령한 루시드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 초기 불량. 현재 사용하고 있는 것은 순정 거치대와 순정 케이블, 그 다음에 클레오스에서 나온 퀄컴 삼 점 공 고속 충전 지원하는 충전기. 정상적으로 파란불 들어옵니다. 현재 테스트용 폰은 노트 구, 노트 구입니다. 노트 구. 전혀 반응하지 않습니다. 손으로 강제로 터치 시 온오프만 되고 이전 현상과 동일하게 무선 인식이 되지 않습니다. 현재 동영상을 찍고 있는 폰도 노트 구 한번 갖다 대 보겠습니다. 역시나 작동하지 않습니다. 두 번 연속 불량이라는 것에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.